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아저가. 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마인크래프트로 해볼 거는요, 바로 포자브 런처. 그저께 이제 이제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 그 스냅샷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나온 몹, 새로 나온 몹인 이제 발광 오징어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은데, 제가 이제 마인크래프트 핸드폰 리뷰를 하는 그런 이제 유튜버잖아요. 핸드폰으로 한번 여기 있는 스냅샷 버전인 바로 그 발광 오징어 버전, 네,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보면 맨 위쪽으로 올리면 이렇게 이십일 점 더블유 공삼 에이 버전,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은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네, 여러분들 뭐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좋겠죠? 그러면 한번 이제 이 버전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이렇게 해서 모장 스튜디오. 야, 이 버전을, 다른 버전을 리뷰를 해봤지만, 이렇게 이십일, 이십일 에이, 이십일 더블유 공삼 에이 버전, 이걸 한번 핸드폰을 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laughs> 일단은, 일단은 뭐 잘 되어 있는 것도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싱글 플레이, 음, 이거는 제가 많은 맵을 해봤기, 많은 맵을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다 지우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바로 한번 월드를 하나 만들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서바이벌 말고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한 다음에 켜지고, 뭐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고 잘 되어 있고, 어, 기본 말고 완전한 평지로 한 다음에 한번 그 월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만드는 중. 오, 일단은 스킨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황둥이 스킨이고, 여러분들, 네, 지금 제가 이제 그 녹화 어플이 아니고 이제 핸드폰이랑 컴퓨터랑 연결을 해가지고 하는 거라서 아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보면 부드러운 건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완전한 평지다 보니까 모든 몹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잘 구현이 되어, 되어 있고, 오늘은 이제 여기 있는 발광 오징어와 그리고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보아, 봐야 되니까 여기 있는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새로 나온 여기 있는 발광 오징어, 여기 있는 발광 오징어, 오징어랑 그리고 또 다른 새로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허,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 어, 여기 있다. 새로 나온 아이템. 여기에 이번에는 뭐 발광 오징어만 이제 나왔는데, 여기에 발광 오징어랑 그리고 이 발광 오징어에게 나오는 이 아이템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발광 오징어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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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진짜 오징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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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똥구멍에서 뭐 이상한, 이상한 게 나오는데, 야? <laughs> 똥구멍에서 아주 그냥 잘 나와 있는데. 근데 일단은 오징어는 뭐 그냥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오징어는 뭐 그렇게 뭐 별 다른 건 없고, 그냥 약간의 텍스처랑 뭐 이런 파티클만 추가가 됐다, 그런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게, 이걸로 뭐 신기한 걸로 뭐 만들던데, 보니까 이게 액자 같은 것도 이제 그런 것도 지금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액자인데 일반 액자랑은 좀 다릅니다. 이게 뭐 글로우 액자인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잠깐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어두운 곳에다가 두면, 야, 발광하는 거는 뭐 똑같는데? <laughs> 야, 발광하는 거 똑같고 뭐 일반 액자랑은 좀 다른가 이게? 아, 얘는 그렇게 뭐 발광하진 않은데 얘는 이제 주변은 안 밝고 이렇게 액자만 이렇게 밝아지는 것 같아요. 오오호오오오. 이렇게 보니까 약간의, 약간의 이제 착시 같은 느낌이 나오네요. 착시 같은 느낌. 이게, 그리고 이게 이 잉크가 신기하게도 이제 여기에다가 이 표지판에다가 무언가를 썼을 때 뭐 이렇게 쳤을 때 완료를 하잖아요. 이렇게 완료를 하고 잉크를 하면 뭐 별 다른 게 없니? 어허, 야, 이게 뭐 그게 뭐 색깔 설정하는 뭐 표지판에다가 잉크를 하면 이게 뭐 밝아진다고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거를 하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허허 <laughs> 일단은 뭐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오늘은 뭐 저거 그 오징어를 한번 봐보았고요. 어, 자, 그러면 오징어를 이 냉동고에다가 조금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야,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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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갈래, 나 갈래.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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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오, 징그러. 야, 바로 이 핸드폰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이 스냅샷 버전을. 자, 여러분들도 한번 뭐 이런 바로 이 포자부 런처로 한번 여러분들도 이렇게 스냅샷 버전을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이런 발광 오징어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은 포자부 런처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나중에 또 다른 스냅샷 버전이 있으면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그럼 저는 다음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